안녕하세요. 혜리 아이엘츠 가이드 혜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새롭게 테스트 이를 나가보도록 할게요. 우선 그 전에 앞서서 passage 일을 보고 저랑 같이 어떤 순서로 문제를 풀어야 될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문제 푸는 순서는 너무 중요합니다. 문제 푸는 순서만 바꿔도 시간을 많이 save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몇 문제 더 맞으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체크할 것은 바로 heading입니다. Could urban engineers learn from dance? 도시의 엔지니어들은 배울 수 있니? 댄스로부터. 그래서 좀 이상한 음, 제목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읽고 그 뒤로 이제 넘어가서 여기에서 이제 문제 유형을 보는 거예요. 문제 유형이 총 몇 가지가 나왔나요? 바로 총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. Matching info와 그 다음에 주관식이 나왔어요. 그러면 제가 그랬죠? Matching info가 나오고 주관식이 나왔다. 그러면 어떻게 문제를 풀라고 했나요? 네, 첫 번째는 matching info를 읽고 키워드를 잡는 연습. 그리고 나서 키워드만 잡고 두 번째로는 주관식을 풀어야 됩니다. 그래서 주관식을 먼저 풀면서 matching info가 걸려들게 하면 좋은데 이번 같은 경우는 주관식 문제가 한 유형밖에 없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이 중에서 운이 좋으면 한 개 정도까지 걸릴 것 같아요. 그죠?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 A부터 G까지잖아요. 즉 일곱 개란 말이에요. 그리고 문제는 몇 개죠? 여섯 개예요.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다 단락 하나씩 하나 빼고 다 걸려드는 거예요. 왜냐면 여기에 엔비라는 거 기억나세요? 엔비가 있으면 뭐냐면 중복돼도 상관없다라는 의미예요. 근데 여기는 엔비가 없으니까 중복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각각 하나씩 있는 거예요. A가 두 개 있거나 이렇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곱 개 중 여섯 개가 걸려드니까 모든 단락이 웬만해선 다 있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쉬운 주관식 문제 유형을 푸는 게 우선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그래서 저랑 같이 문제 푸는 순서에 대해서 이렇게 좀 알아봤습니다. 그래서 시험장 가셔서 문제 유형이 어떻게 나왔는지 두세 개 이상 나왔다. 그러면 우선순위를 잘 정해서 풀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그러면 저랑 같이 첫 번째로 여기 matching info의 문제를 읽고 키워드 잡는 연습부터 해보도록 할게요.